에스앤디의 2023년 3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앤디의 2023년 3분기 매출액은 233억, 영업이익은 42억, 순이익은 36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36%, 영업이익은 72%, 순이익은 80% 증가하였습니다. 에스앤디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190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 3분기는 과거 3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22% 증가한 233억을 달성하였고 2023년 3분기부터 실적이 턴어라운드를 시작하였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은 42억, 순이익은 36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동시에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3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633억으로 전년도 연간 매출액의 86%를 달성하였고 누적 영업이익 87억은 전년도 영업이익의 80%, 누적 순이익 73억은 전년도 순이익의 74%를 달성하여 올해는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3년 11월 말 현재 주가는 16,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3년 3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주가는 2023년 11월 중순 12,000원대에서 17,000원대까지 상승하였다가 11월 말 현재는 16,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실적 성장세가 지속된다면 주가는 전고점까지 추가 상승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시총은 590억 원대로 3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 87억은 시총의 14.5%, 누적 순이익 73억은 시총의 12.2%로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기업가치는 2023년도 예상 PER 5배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2023년 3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18%, 순이익률은 16%로 과거 3개년 평균 대비 최고 수준입니다. 에스앤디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증가율은 2023년 3분기부터 턴어라운드를 시작하여 실적 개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은 최고 수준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2년도 말 기준 20%로 시장 대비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